와, 시작하자마자 자, 시작하자마자 백수룬으로 스타트를 끊었습니다. 이야, 백수룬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은 다양한 룬워드에 들어가는데 대표적인 게 불사조에 들어가지요. 그래서 불사조에 백스 백스 로자, 백스가 두 개나 들어갑니다. 그래서 가격이 다른 룬에 비해 가지고 아직 가격대가 있는 거라 보시면 됩니다. 그거를 오늘 스타트로 먹었다고 보시면 되지요. 여인. 어이구, 켄터피 트로피 쫀쫀해요 빠밤. 자, 켄터피 트로피 나왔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트랑 방패라고 하는 건데, 트랑 방패는 우리가 동내기 극딜용으로 쓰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벨트랑 보통 장갑이랑 세트로 쓰는데 판매가 은근히 됩니다. 그리고 변동 옵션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저항력을 보면 돼요. 저항력이 화염저항력, 독저항력 사십, 사십이 으뜸이거든요. 삼십구, 사십이 나왔잖아요. 그럼 판매급은 되는데 소량입니다. 그리고 사십, 사십 으뜸이 나왔다? 그럼 판매가가 꽤 있어요. 잡았다. 어이구, 오늘 룬이 와이라노? 자, 오늘 말룬, 고급룬 와이라지? 이건 말룬. 자, 아까는 백수룬 나왔고 이번에 말룬 나왔는데, 말룬은 어떤 룬에 들어가냐? 맞습니다. 무한에 들어갑니다. 무한의 공간. 그러니까 엄청 소유가 있는 거죠. 자, 판매도 잘 되고, 그리고 말룬 같은 경우에는 그냥 룬 자체로 단일로도 잘 팔리기 때문에 요거는 시원하게 오늘 득템이 또 들었다고 보시면 되지요.
아홉 시. 구교복. 와, 부추, 부추. 레코드. 아, 이거?
채요? 와. 어이구, 나왔다. 자, 윙드 헬륨 나왔다. 발키리 날개. 자, 아마존 스킬이 붙어가지고 언뜻 보면은 아주 좋은 것 같지만은, 네, 거래 안 되는 겁니다. 맞지? 나는 이거 한 개만 나오는 사람이야. 나는 이거 한 개만 나오는 사람이라고.
모노크 회색은 필요 없어요?
아, 저도 까봐. 이거 사소켓이면은 싹 득템.
음,
네?
두 개네.
자, 고고. 어, 제발. 야, 오! 야, 노노작 으뜸 나왔다. 와, 이거 정말 신기한데? <laughs> 자, 일단은 세이크리드 노노작에서 유일하게 쓰는 디펜스가 육백이거든요. 근데 육백이 나오면서 심지어 사 소켓으로 뚫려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소켓도 안 뚫어도 되니까 이거는 심지어 판매가 되는 건데, 맞췄는지 알겠대? 어?
오케이, 삼 소켓 이백사십팔 애매하다. 아, 이러면 극소량. 일단은 메이지는 지금 이제 판매 기준은 이백육십, 이백육십일이에요. 노노작은. 그래서 십오 방상이거나 십오 방상, 십오 내부인 게 좀 가격이 있고, 이백육십 이하는 거의 안 팔리거든요. 그래서 이백사십팔 애매하게 진짜 극소량. 어, 코로나. 잠깐만, 코로나 ethereal이면은, 아, 노에테 또 소개까지 있네. 더스크. 야, 이게 ethereal 왔어야 되는데. 와, 더스크 나왔다. 자, 이렇게 노소켓이 왔다. 그러면은 이제 뭐 라주크가 없다. 그럴 때는 cubing을 하면 되지요. 이렇게 더스크, 그리고 탈룬, 주울룬, 최상급 토파즈를 넣고 이렇게 누르면 우리가 원하는 이렇게 사소켓이 딱 나오게 되지요. 그럼 삼십 달러의 타격회복 십, 삼십이만에 팔십, 삼십팔 화염, 삼십구 독저항력. 자, 이렇게 거래가 될까요? 안 될까요? 됩니다. 이런 거. 일단 옵션이 지금 한 줄 비는 풀업인데 레지가 세 줄이 아니라고 버리시는 분들이 가끔 있어요. 레지 두 줄도 높게 붙으면 거래가 돼요. 게다가 이거는 타격 회복 추가로 붙은 마나도 유업으로 쳐, 어, 들어가거든요. 근데 비싸진 않아요. 뭐 잘 팔아야지 뭐 오음룬, 로룬 이런 느낌인데 잘하면은 제가 봤을 땐 베르룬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판매를 한번 해보시고. 아콘 십오 방상 당연히 거래되죠. 이거는요. 고급룬 받아요. 이거는 고급룬 이상 받을 거예요. 아마 네 자리급 받을, 이상 받을 거예요. 네 자리급 이상 둘 다 팔립니다. 자, 이거는 이제 크랩 아멧이라고 하는 건데 블러드 뚜껑입니다. 전문 용어로. 보통 용도는 팔라딘이 피케이 용도로 쓰는 거죠. 그래서 사냥용으로는 적합하지가 않기 때문에 피케이 말고는 사용이 전혀 안 된다고 보시면 되는데 비싸요. 자, 옵션이 명중률 보너스 랩당 거래죠. 일 라업에 십 치타에 삼십오 방상에 오십칠 피에 이 소켓. 자, 거래가 되는 거죠. 일단은 블러드 뚜껑은 랩당 거래 이 소켓만 와도 거래가 돼요. 거기서 거래가가 높으려 그러면은 치타는 십이 와야 되고 방상 또는 생명력이 높아야 되는데 십 치타가 오고 생명력도 높고 방상도 붙었어요. 그럼 뭐다? 일단 확실하게 오 자리는 깔고 간다는 거고, 생명력이 육십이 맥스치인데 삼밖에 안 빠진 거니까 가격은 더 올라가겠죠. 그리고 여기서 방상이 보통 대우를 받는 게 백 방상 이상이 대우를 받는데 삼십오면 약간 좀 애교 수준이긴 해요. 하지만 생명력이 이렇게 높게 붙었는 경우에는 가격을 조금 더 받습니다. 그리고 방어력이랑 생명력이랑 어떤 걸 더 대우를 해주냐, 방상을 좀 더 대우를 해줘요. 그래서 방상 높은 게 가격이 높은데 아쉽게 이거는 반대로 좀 온 격이긴 해요. 그래서 제가 금액은 얼마라고 말씀드리긴 힘들고, ladder보다는 스탠에서 더 잘 팔리고, 왜 그러냐면 스탠에나 피케이 하시는 분들이 몰려있기 때문이고, 그리고 이 정도면은 일단 오 자리 정도는 받을 것 같아요. 육 자리는 약간 뭔가 좀 애매해 보이는데 뭐 잘 받으면 육 자리도 받을 수 있어요. 일단 가이드는 그 정도로 잡아드릴게요. 정확한 거는 판매하실 때 한번 알아보고 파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특히나 피케이 아이템들은 그 피케이 대회라든지 그 해에 어떤 룰에 정해지는, 정해지는 거에 따라 가지고 가격 변동이 크기 때문에 반드시 알아보고 팔아야 됩니다.
자, 드루이드 목걸이를 금방 만드셨다고 제보가 들어와서만 제가 초빙을 드렸는데, 자, 이 정도면은 대단하게 뽑으셨습니다. 자, 옵션이 드루이드 이 스킬에 십구 패키 십육만원에 사만원 재생에 십오 올레지 사십구 번개 저항력. 자, 풀옵션이죠. 그리고 옵션이 부분 저항력으로 풀옵션으로 맞는 거예요. 그리고 드루이드는 십구 패키부터 광패로 들어가기 때문에 광패 충족도 되는 거죠. 그리고 올레지의 풀옵션이 있는 거는 광범위하게 올라운드로 쓸 수 있기 때문에 인기가 있는 거고, 추가 저항력으로 번개 저항력을 맞는 거는 플러스 알파예요. 근데 드루이드 광패 목걸이의 최대 단점이 있죠. 드루이드 유저들이 멸종했습니다. 천구백육십삼 년 이월 육일에 멸종했는데 공룡이랑 거의 화석으로 발견될 정도로 드루이드 유저 찾기가 힘들어요. 이건 거의 공룡 화석을 찾아서 팔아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팔라고 하면은 어떤 급으로 팔아야 되냐면은 땅굴 바바바바바바 뚫어가지고 막 파가지고 거기 이제 공룡 화석이 나오잖아요. 그럼 공룡 화석한테 공룡아, 내 거 드루이드 목걸이 좀 사줘라. 제발 부탁이다. 니 말고는 지금 사줄 사람이 없다. 자, 매직 scepter를 드셨는데, 자, 이게 기본 득템 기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매직을 드셨다 하시는 분은 이런 것만 keeping하시면 돼요. 자, 이건 삼 전투에 이 선고, 삼 천주에 일 원기, 이 소켓이 있어요. 자, 여기 이제 기본 득템인데, 기본적으로 천주가 붙고 선, 어, 천주가 붙는 건 피딘이 써요. 그래서 매직에서 나온 건 극딜로 쓰는 거여가지고 삼 전투, 이 극딜을 붙을 수 있는 삼 전투가 가장 여기 시너지가 좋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서 추가 옵션으로 성구가 제일 가격이 높은데 성구가 붙었어요. 그러면 뭐다? 일단은 판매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치는 있다고 보시면 되고 판매급도 됐다고 보시면 되는데, 요즘은 여기서 이제 십 회캐류가 있는 걸 많이 사-, 찾더라고요. 그래서 매직에서는 십 회캐까지 붙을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오면은 보통 육 자리급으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금액은 크잖아요, 그런 거는. 그래서 가성비로 패키가 없는 이런 거는 한 오 자리급 이렇게 거래가 되는데, 요즘은 다소 뭐 금액이 좀 조정됐다는 얘기도 있으니까 한번 판매하실 때는 반드시 비슷한 매물 한번 찾아보시고 판매를 해보시는 게 좋아요. 이런 거는 판매 구매가 잘 이루어지고 뭐 매물이 흔한 게 아니기 때문에 좀 검색을 해봐야 됩니다. 그리고 요거는 야마니 스킬의 타격 회복 십 명중률 보너스의 삼 전투 지시 십칠 피에 마나가 육구. 예, 요거는 이제 득템 기준에 딱 들어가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은 레어 전용 바바 뚜껑은 바바 이 스킬의 명중률 보너스 그리고 삼 전투 지시 이 세 가지가 왔을 때 거래가 되는데, 그 득템 기준이 표본이 바로 요겁니다. 근데 지금은 가치는 높진 않아요. 옛날에는 뭐 한 오 자리급 이상의 거래가 됐는데 지금은 소량까지도 내려왔어요. 그래서 요새 좀 거래가가 오 자리급이나 십만 원대 넘어가려고 그러면은 이 소켓이 붙거나 아니면 방상이 높게 붙어야 됩니다. 근데 여기 생명력이 조금 붙었잖아요. 그래서 아쉽게도 여기 약간 소량 느낌이고, 뭐 랩당 마나 같은 경우에는 뭐 그렇게 쳐주는 건 아니에요. 왜냐면 이거는 순수하게 피케 용도로 쓰거든요. 그래서 피케 용도로에서는 마나는 무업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일반 사냥용으로는 쓸 수 있으니까 한번 판매를 해보시면 될 것 같고, 요거는 팔라 이스킬의 십칠 패켓 오십오만원 이십오 레지. 요것도 일단 득템류에는 들어가는 풀옵션인데, 팔라딘은 광패가 이십 패켓부터 들어가요. 그래서 십칠 패켓은 뭐다? 그냥 그 밑에 패켓이에요. 가치가 많이 높지 않죠. 그래서 이십오 레질에 마나가 조금 더 붙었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봐야 돼가지고 이것도 한 네 자리 느낌. 요거는 소서 이스킬의 십 패켓 삼십삼 번개 이십구 하염에 칠십오 중갑. 자, 소서는 십 패켓은 뭐다? 백오 패켓을 기본적으로 맞추고 쓸 수 있는 특성상 옵션만 좋으면 거래, 고가에 거래가 되는데, 요거는 약간 뭐 가성비적인 느낌이에요. 옵션은 풀업이지만은 단독 정력이 두 개가 붙었기 때문에 가치가 그렇게 높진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한 네 자리급 보시면 되고, 잘 받으면은 뭐 시즌 초반에는 만 원대까지도 받을 수 있는 급이에요. 근데 기본 네 자리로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잘 받습니다. 어, 바닥 주세요. 이야, 오삼 불고기.